안녕하세요. kthyun1996입니다. 네, The Deed라는 얼만투로 만들어진 게임을 네, 2회차, 네, 1회차 때 그냥 감옥 가서 <laughs> 배드 엔딩스럽게 끝났으니까 뭐 솔직히 살인해놓고 뭐 해피엔딩이다 뭐 배드 엔딩 하는 게 뭐하지만 이 주인공이 뭐 각오가 참 뭐하기도 하고 뭐 그냥 어쨌든 유산을 상속받지 못하고 그냥 감옥에 간 엔딩이었으니까 결말이. 네, 2회차 땐 좀 다른 엔딩을 한번 가봅시다. 네, 좋아요. 자, 이번에 프롤로그는 건너뛰읍시다. 저번에 봤으니까. 자, 좋은 저녁입니다. 에런도라님. 코드를 받아드릴까요? 아니, 내가 입고 있겠어. 아니, 내가 계속 입고 있겠어. 정말이세요, 에런도님? 완전히 푹 젖은 것 같은데요? 괜찮아. 새로 들어왔나? 제 이름은 소피아예요. 도레니 오리고는 뭐 이제 똑같은 내용이겠네요. 아, 일단 일 때문에 계속 반복. 아, 주인님께서 왼쪽에, 왼님께서 오른쪽에 계세요. 그리고 아시는 2층에 아가씨방에 계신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고마워. 자, 알려줘서 고마워, 소피아. 천만에요, 에런도라님. 자, 저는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을게요. 저녁이 다 되면 종을 올릴게요. 자, 이제 그럼 일단은 물건을 구해야 되니까 밧줄, 일단 밧줄을 어디, 아, 이 유리는, 유리, 저번에 했던 조합이 유리하고 원피스, 아, 속옷이었는데 전혀 <laughs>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고. 아, 안녕하십니까, 도련님. 제가 뭔가 도와드리려고 좀 힘든 일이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그러십니까? 저 글쎄요. 도련님께 신경 쓰게 할 일은 아닙니다. 내 고민은 내 고민은 마찬가지야. 이봐, 저지. 우리 몇 년 동안 알고 지냈잖아. 내게 곤란한 일이 있다면 그게 뭔지 나도 알고 싶어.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 새아녀가 온 뒤로 제가 일하는 데 조금 가까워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그녀가 자기 가정부로 교육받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제가 맡고 있던 애들을 하나씩 가져가고 있거든요. 마님과 이 문제를 논의해보려고 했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마님 좋다는 요즘 제정신이 아니세요. 좋아요. 좋은 걸 알게 되었군요. 마님도 제정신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 문제로 도련님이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군요.
그러니까 그럼 이걸로 해봅시다. 그러니까 이번에 새 아내가 좀 동전이라 이거지? 그렇게 보이진 않았는데 좀 미미합니다. 하지만 명심하시다. 그녀는 이 집의 운영을 자기 손에 쥐고 싶어 한다는 것을. 좋아요. 하녀한테 죄를 뒤집어 씌워봅시다. 아마 소피아가 온 뒤로 아가씨 정신상태가 더 안 좋아진 것도 단순한 우연이 아닐 겁니다. 좋아요. 아주 좋은 진술이에요. 그게 그저 저희 제 21번이지만 이 집이 이렇게까지 병수 상태에서 벗어난 건 지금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소피아는 제가 봐온 사람들만큼 차갑고 무심한 여자예요. 더 이상 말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도련님. 됐어요. 아주 아니 아니 아니야. 넌 내가 유산 상속받으면 너를 내가 평생 고용해줄게. 도대체 보고 있는 동안은 서로 생각 되실 것 같다. 아, 좋아요. 뭔가 잘 풀릴 것 같아요. 지금 새로운 하녀한테 뭔가 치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일단 밧줄? 일단 밧줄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거 좋아요. 이건 익명의 여성에 향한 러브레터들을 보인다. 묘사로 미뤄 이 여성은 새로운 하녀를 가리키는 것 같다. 흥미로운 거? 잠시만요. 좋아요. 일단 시중 하나를 가져갑시다. 일단 가져가 봅시다. 가능한 한 가장 은밀하고 애절한 시를 찾아서 품속에 숨겼다. 적당한 장소에 심어두면 그 하녀와 여동생의 관계에 대한 재미있는 이슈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 칼을 가져갑시다. 자, 부엌칼 가져가고. 저녁이 다 준비했어요. 종을 올릴게요. 아, 좀 대화를 나누고 있어야 했었나? 아, 소피아, 이쪽으로 잠시 와주게 하네. 내 마님 부르셨어요. 내게 와인 좀 더 따라드려. 예, 마님. 하지만 마님, 무슨 일이지, 저지? 이건 따져야겠습니다. 저녁 만찬에서 와인을 따른 건 항상 제 일이었다고요. 그럼 전 불안을 일으키고 싶지 않으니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뭔 소리냐, 저지. 너무 딱딱해 구는 거 아니니? 하지만 저는 그냥 조지가 와인을 따르게 하죠. 그냥 조지가 아까 와인 좀 따르니까 원래 하던 일이잖아요. 넌 좀 빠져라. 너희 엄마가 나에게 와인을 따르게 하고 싶으면 그 애가 와인을 따르면 되는 거야. 물론이죠, 주인님. 죄송합니다. 아, 제가 아니라 당신 입을 다물어. 아버지랑 그 입 좀 다무셔야 할 것 같은데 제가 진짜 그 이름 마무리지. 에라, 지금 자기 아버지를 위협하는 거냐? 입 조심해라. 한마디도 더 듣기 싫다. 소피아, 이쪽으로 와주겠네. 네, 제니퍼. 이거는 거의 비슷한 내용이네요. 둘이서 핑크빛 문제 좀 그만 만들래? 진짜 너희 둘 다 애정표를 그렇게 공개해 방송하러 다닐 필요는 없는데? 무슨 말이시죠? 이런 소리 저는 저를 씨, 이 지새끼야 구멍이나 기어 들어가. 아이, 심한 농담은 그좀 하면 된다 해라. 어쨌든 우리는 여기 외모에 지치 말아야지. 자, 정말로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버지. 기억에 남을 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일을 시작합시다. 근데 좀 관계가, 일단 방에 들어가면 좋아요. 아니 이걸 뭐 어떻게, 어떻게 증거를 이게 숨길 만한 게, 조지랑 이야기를 더 나눠봅시다. 대화를 못 나누네요. <laughs> 왜 지금 과거 회상을 해? 왜? 이것도 망한 필인데요? <laughs> 망했군요.
자, 아, 주방, 주방, 주방. 그래, 주방에다가 일단 심어 놓읍시다. 자, 주방이 어디더라? 여기였나? 좋아요. 아, 소피아랑 좀 대화를 가능할까? 그냥 여기서 그냥 다 두시다. 소지품. 이리로 오라. 그대 달콤하고 불꽃 같은 머리까지 가진 처녀여. 함께 놀이를 즐기자. 금지되는 놀이를 그대여. 내가 사는 이 집의 뒤끝 날리는 오래된 반들 안에서 이리로 오라. 나에게로 내 달콤한 명령을 따르라. 자, 일단 여기에 심고. 아, 짝. 자, 들어가고. 망 때리지 마. 오히려 칼을 쓰면은 그게 더 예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근데 그냥 맨손으로 갑시다. 아. 너와 같은 피가 난 내 두 손만으로 이 여자를 실컷 짜증냈다. 나는 조용히 그녀의 뒤로 돌아가 재빠르게 달려들어 장갑 낀 손으로 그녀의 목을 단단히 붙잡았다. 그녀는 헉 하더니 저항하기 시작하고 발버둥 치면서 이자와 책상을 부딪혔다. 마침내 나는 적당한 자리를 잡을 수 있고 그녀가 내 품에서 축 늘어져 목을 졸랐다. 나는 신체를 마당에 벌려들었다. 몸싸움을 벌이스럽게 소리가 났다. 다른 사람을 발견하기 전에 여기서 벗어나야 한다. 시간이 충분치 않아. 젠장, 그녀가 날 발견한 건 말까? 소리 들었어요? 에런 도련님? 망했어요! <laughs> 망했어요! 감옥 갔군요! <laughs> 좋은 저녁입니다, 여러분. 저는 윈스턴 루이스 경험나 당신을. 자, 이거 일단 넘깁시다. 일단 이건 망했어요. <laughs> 아, 왜 당신 바지 주머니에 부엌칼이 숨겨져 있는지 설명해 줄까?
저녁 식사 때 집어넣고 까먹은 모양입니다. 저녁 식사 때 이걸로 치즈를 잘랐던 기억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주머니에 집어넣은 모양입니다. 좀 이상하신 놈 잘 알겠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신문으로 넘어가죠. 자, 망했어요. 당신도 알다시피 저는 이미 여동생이 죽을 때 이 집에 있었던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또 저희는 집안에 대한 초동수사도 마쳤죠. 하지만 이후에 또 진행할 겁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우선 저희는 당신이 도착한 이후부터의 행적을 훑어보았습니다. 하녀가 말하기에 당신과 집사가 7시 막 지나서 도착했고 자신의 공간에서 맞이했다고 하더군요. 당신은 코트를 주는 걸 거부했다고 하는데 그녀는 그게 좀 이상하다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상식적으로는 이게 맞죠. 그게 얼마나 그냥 주기 싫은 거잖아. 이건 자기 마음이잖아요. 그냥 그게 이상한 게 이상한 거랑 그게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무슨 상관이죠? 아무 상관이 없을 수도 있죠. 플러스지. 하지만 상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이한 점이나 일반적인 일에서 벗어나는 것을 전부 체크하는 게 제 의무니까요. 당신이 도착했을 때 부모님 중 어느 한 분과도 대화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 점은 확실히 이상하게 느껴지는군요. 어떤 다른 중요한 일이 있었기에 그러셨는지. 이제 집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죠. 새아내 소피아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는 걸 들었습니다. 집사가 그녀를 신경 쓰고 있다고 하던데요. 아, 새 하녀가 그를 괴롭히고 있다고 하더군요. 아, 일단 이걸로 그는 하녀가 자기 자리를 빼앗을 거라는 피해망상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그건 명백한 사실이고요. 어쨌든 그는 거의 은퇴할 나이도 되었으니까요. 아, 이해합니다. 저녁에 드시기 전에 여동생과 이야기를 나누셨습니까? 아니요잖아, 이건. 아니요. 아니요. 저녁 때까지 제니퍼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그럼 저녁 식사 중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제가 보기로는 집사와 관계된 다툼이 있었다던데 듣자니 당신은 그가 부당하게 대우받았다고 했다더군요. 우리 가족은 항상 고용인을 나쁘게 대합니다. 이걸로 가실까? 누군가는 나서서 고용인들에 대해서 말해야 합니다. 우리 가족은 그들을 먼지처럼 대한다고요. 멋진 행동이요, 브루스. 당신과 아버지 사이에 논쟁이 있었고 당신이 그를 위협했다고 하던데. 일시적인 충동에서는 의도하지 않았어요. 저녁 시간에 잠깐 열이 올랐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를 위협하려고 하진 않았어요. 알겠습니다. 식사 중에 당신이 하녀와 당신의 여동생 간에 어떤 부적절한 관계를 지적했다고 들었습니다.
둘이 뭔가 있는 게 확실합니다. 저에게는 명백한 사실을 보였습니다. 둘이 풍기는 분위기가요. 저희 부모님은 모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동생이 하녀와 동성애 관계를 맺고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거의 확실합니다. 흥미롭군요. 이제 당신은 여동생이 죽었을 때 당신이 어디에 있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군요. 하녀의 비명 쓸 때 당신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1층. 이게 식당. 저는 식당에 있었습니다. 예, 하녀가 당신을 거기 있는 걸 봤다더군요. 유감스럽게도 거기는 현장과 가까운 장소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이 집안에 대한 조동사를 마친 상태입니다. 저희는 당신의 여동생이 쓴 시를 발견했습니다. 하녀를 향해서 꽤 로맨틱한 감정을 표현하고 있더군요. 그걸 저희가 거기서 발견한 걸 생각하면 아마도 하녀가 그것을 읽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쩌면 이게 그 두 사람이 어떤 비밀 관계를 갖고 있다는 걸 예측하는 물품일 수도 있겠군요. 하녀에 대해서 의심이 생기네요. 최소한 나중에 그녀에게 질문을 더 해야겠습니다. 범행에 사용된 도구가 흥미롭던데요. 당신 여동생이 사인을 봐 그녀는 강한 남성이 <laughs> 망했어요. 역시 예상대로 망했어요. <laughs> 따라서 다른 누구보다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그리고 집사가 유력한 용의 성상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정부 흥미롭군요. 어쨌든 망했어요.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리죠, 브루스. 솔직히 말해서 여동생이 죽기 전에 시점까지 당신이 이 집에서 보여주는 행동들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왜 다 의심스러워? <laughs> 왜? 왜? <laughs> 당신 아버지에 대한 몇 가지 의심스러운 점이 있지만 저는 그가 유력한 용의자는 아니라고 봅니다. 집사의 가능성이 의심할 점이 한두 개 있지만 솔직히 저는 회의적입니다. 너무 노골적이더군요. 또한 하녀를 둘러싼 증거들을 한 번 더 살펴봐야겠습니다. 사용된 무기를 고려하면 자살은 명백하게 아닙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당신을 <laughs> 예! 또 감옥에 가는군요. <laughs> 추가 조사에 빌려나간 유일한 사람으로서 나는 결국 사건이 유력한 용의자가 되었다. 나에게 불리한 증거가 너무 많았다. 배심원들은 유죄 판결을 내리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나는 동생을 죽인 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아 여생을 감옥에서 보내게 되었다. 눅눅하고 비좁은 감옥 안에서는 찾아오는 악몽으로부터 도망칠 곳도 숨을 곳도 없다. 살해는 내 영혼을 가져가 버렸다. 어쩌면 이게 그녀의 마지막 보스인 것일지도. 예! 네. 2회차도 감옥에 갔군요. 네. 다음에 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네요. <laughs> 네, 그럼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